이천이십이 년 찾아가는 경로당 스마트폰 교육을 부산시 경로당 광역지원센터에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. 최성임 설학줄 강사는 금정지구회를 찾아 스마트폰 교육을 하면서 교육받는 이의 열정을 담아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
이런 식으로 글을 써놨습니다. 이렇게를 찾는 법을 먼저 아실, 스마트폰을 배우려면 다 외워가지고 못합니다. 감으로 해야 됩니다. 폰마다 다, 폰마다 다 다르죠. 감으로. 위에를 찾든지 아래를 이렇게 가면서 메인을 보지 말고, 메인은 쉽게 말하면 작업창입니다. 작업. 글을 쓴다거나 뭐 메시지 같은 거 쓴다거나.
사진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동영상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메시지를 보내주기도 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파일도 보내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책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채팅 한번 보겠습니다. 채팅. 채팅이 결국 어떤 거냐면 대화할 친구를 선택해가지고 대화할, 대화를 해야 할 친구를 선택을 해서 그 친구와 내가 대화를 문자로 한다는 거죠.
환경 설정 들어갑니다. 네 개 맞춰야 됩니까? 자, 이거는 뭐겠습니까? 번개. 번개입니까? <laughs> 말 맞습니다. 번개 맞습니다. 플래시입니다. 이제 어두운 데서 촬영할 때 이거를 누르면, 지금 제가 지금 줄이 꺼져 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A자가 있으면 오토를 뜻입니다. A자가 A자 있으면 오토를 뜻, 자동으로 된다는 얘기. 이 줄을 꺼지면 지금 사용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. 그건 제, 제 폰을 뭐 그대로 그렸으니까 지금 사용 안 하겠다라고 표시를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. 환경 설정은 설정해야 되니까 이제 설정을 나중에 그 들어가 복잡한.
이거 세 사람한테 다 가버립니다.
나가버리네. 아,
아, 다 간다고.
네.
세 사람한테 다 되는 이거를 간다.
아.
그럼 비밀번호를 일일구 내가 있어야 돼.
비밀번호를 모르면 휴대폰 못 열잖아.
내가 틀을 다 집어넣게 자식은 몇 시 올지 몰라. 일일구 바로 끝나고.
<laughs> 맞습니다.
그래, 한번 겪어보면 내가 겪어봐서 안다니까.
근데 그 전화번호를 앞에 하나 적어 놓으면 돼요. 꺼져 있잖아요. 이렇게 키면 전화번호가 하나 떠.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죠.
네.
전화번호가 저, 저분이 전화를 못
그 이용이 이용이 이용하고 연락해갖고 전화해갖고
하긴 있는데 가만 집어가지고 이게나. 그러니까 그거 안에 그 이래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그걸 그 사람만.
이거 하나만 더 할게요. 이거는. 시간 시간
뭐, 시간 다 됐어.
여덟 시로 한번 맞춰보세요.
예.
신민아, 그 메시지 여덟 시 이십팔 분.
음, 괜찮아요.
자, 자, 여덟 시 좀 이십 전에 이십일 분 됐습니다. 맞췄는지 한번 봅시다.
예, 했습니다.
토요일로 바꾸려 했는데 안 바꾸셨다. 따라와야지. 자, 자, 시간은 여덟 시로 맞춰졌습니다.
정확한 안 나오나? 지금 뭘 찾아야 되느냐면.
완료. 자, 완료를 누르면 아까 이거 받는 사람 이름 쓰는 난에 그 사람 이름이 들어와 있습니다.
Yes.
맞죠? 근데 이제 문자는 전화하는 게 아니니까 똑같은 문자를 내가 큰 딸에게 말하고 싶고 둘째 딸에게 똑같은 문자를 보내고 싶다. 한 사람 더 그러니까 상대방이 갔죠?
갑니다. 예.
그러면 저 사람이 문자 갔습니다.
예.
자, 문자 보냈죠?
예.
자, 이제 자, 문자는 근데 문자만 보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문자 보낼 때 사진도 보내고. 자, 키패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제 검색란에 한번 터치하세요. 그러면 이렇게 또
아니, 선생님, 아직 안 나옵니다.
자, 다시 할게요.
예.
자, 전화 앱을 터치했습니다.
예, 예.
이제 검색란 있잖아요. 돋보기에 한번 터치해 보세요.
예. 예.
검색란 터치하면 이제 나왔어요. 자, 이렇게 밑에 자판이 나오지 않습니까? 자판 위에 보면 이 설정하는 그 톱니바퀴가 보입니다.
예. 설정.
보입니까?
예.
다섯 순간을 촬영하는 주로 각도를 하려고 했어요. 이거 멋지더라고.
싱글 테이크는 그냥 어, 한 부분만 찍었는데 십오 초 동안 찍힙니다.